안녕하십니까. 부안 서림신문의 CBC 부안방송의 정경입니다. 오늘 CBC 부안방송 스튜디오에는 우리 고장 부안 지역의 디스코 장구 보급의 선구자격인 윤현숙 단장을 모셨습니다. 디스코 장구, 연주를 듣는 것만으로도 흥이 나고 율동을 보는 것만으로도 저절로 어깨춤이 추어지는 즐거움이 가득합니다. 최근에는 문화센터 등에서 국민들의 몸과 정신건강을 위해 디스코 장구를 가르치고 있어 쉽게 접할 수 있고 각종 행사의 무대 공연에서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게 디스코 장구인 만큼 그 인기도 대단합니다. 그 인기 있는 디스코 장구를 우리 고장 부안에 보급하는데 누구보다 앞장서온 디스코 장구 강사 윤현숙 아리울 예술단 단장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정말 반갑습니다.
예, 먼저 부안 군민과 그 디스코 장구 단원들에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안군에서 지금 고고장구 활동을 하고 있는 부안 아리울 창작 예술단 단장 윤현숙이라고 합니다. 부안 국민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디스코 장구와 인연은 어떻게 시작됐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원래는 북난타를 먼저 시작을 했었거든요.
네. 아, 난타 먼저요?
예, 북난타 활동을 한 3년 정도 하다 보니까 유튜브를 한번 봤어요. 근데 유튜브에서 박서진 가수가 장구를 치면서 하는 게 너무너무 멋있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예, 그것을 이제 배우고 싶어서 유튜브도 뒤져보고 여러 군데를 알아봤더니 전라북도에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네. 아이고, 안타까운 일이군요.
예, 광주에만 있다고 했는데 정읍에 있는 선생님들 여러분이 광주로 가서 배워갖고 자격증을 따서 거기서 정읍에서 수업을 한다는 얘기가 들리더라고요.
네. 아, 어, 예,
그래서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퇴근하고 나면은 정읍까지 가서 몇 개월간 이제 배우고 해서 이제 고고장구를 이제 하게 되었죠.
예, 예, 네,
근데 하다 보니까 북난타도 재밌기도 하지만 새로 접하게 된 디스코 장구가 훨씬 더 신나고 흥겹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쪽으로 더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어, 예, 네. 어, 아, 그러시군요. 그럼 퇴근하시고 정읍 가셔서 배우시고 집에 오시면 몇 시쯤 되셨나요?
11시 정도 되죠?
그런 시간 할애를 하셔서 이렇게 또 부안의 디스코 장구를 알리는 그 역할을, 큰 역할을 하고 계시니까 또 더 열심히 뛰시고 또 더 알려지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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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좋게 봐주셔서.
<laughs> 디스코 장구를 접하고 또 보급하면서 에피소드가 많았을 것 같습니다. 어려움도 있을 테고 보람 있는 일들이 있었을 텐데요.
네네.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사연이 있으시면.
예, 우선은 처음 배울 때 2019년도만 해도 이쪽 부안군에는 이 고고장구, 디스코 장구는 아예 없었어요.
예. 아,
이제 풍물장구나 이런 전통 가락을 가지고 하는 이런 장구가 한참 이쪽은 유행했고, 난타는 북난타만 이쪽이 워낙 유명했던 곳이라 장구가 처음 고고장구가 들어온다고 하니까 아시는 분들이 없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래서 누군가에게 이 재밌고 흥겨운 가락이랑을 가르쳐주고 싶고 같이 하고 싶은데, 나누고 싶은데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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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접하지 못하시죠.
예, 그래서 처음에 할 때 좀 힘들었고, 그리고 나서 겨우 회원 몇 분 모집을 해가지고 또 한참 연습을 하게 되니까 또 코로나가 또 터져버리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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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되어서. <laughs>
예, 그래서 지금 한 3년 정도를 좀 쉬었다가 또 새롭게 다시 시작을 하게 되어서 너무 좋고요.
음, 네.
지금은 이제 와서 배우시는 분들이 너무 재밌다고, 이런 게 있는 줄 정말 몰랐다고 하시면서 어떻게 하면 배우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하게 돼서 너무 좋고요.
네. 음, 네.
그리고 보람 있었던 얘기를 또 하라고 해달라고 하시니까, 예, 보람 있었던 것은 이제 저희가 처음 시작을 하면서부터 그 주간보호센터나 종합사회복지관이나 장애인복지관 같은 데를 무료로 가서 계속 재능기부를 해드렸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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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재능 기부요.
예, 그랬더니 어르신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달이 이쪽도 주간센터도 가보고 이쪽도 가보고 이쪽도 가보고 하다 보니까 1년 내내 이제 재능기부를 이렇게 다니면서 해드렸어요.
음. <laughs> 예. 예. 예.
그랬더니 이제 어르신들이 워낙 좋아하고 또 거기에 계시는 요양보호사 분들이나 사회복지 선생님들께서 아셔서 이제 행사할 때마다 바깥 행사할 때도 불러주시고 해서 저희는 그냥 불러만 주시면 즐거운 마음으로 가서 해드리는 거, 그리고 그분들이 너무 좋아했다는 게 가장 좋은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네. 네. 음, 그러시군요. 장점을 너무 재미있게 또 즐겁게 말씀해 주시니까 저까지 그 전율이 느껴집니다. <laughs> 예.
<laughs> 감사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접하는 풍물장구와 가요장구를 곁들인 디스코 장구와 다른 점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예. 우선은 그 기존에부터 계속 해오셨던 이 전통 가락을 하시는 장구가 바로 이 풍물장구, 그리고 기존의 그 전통 가락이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이제 휘모리 장단이나 굿거리 장단, 자진모리 장단, 예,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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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자주 듣는, 예.
그 전통 가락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바로 이 풍물장구나 사물장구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저희는 그 장구는 일부만 잠깐 조금 접한 것이고 그 이후에는 대부분 만들어진 가락으로 한다고 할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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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예,
그리고 이 고고장구, 디스코 장구가 쉽게 남녀노소 누구나 접할 수 있는 건 타법이 많지가 않아요.
아,
근데 기존에 하셨던 전통 타법을 하시는 분들은 워낙 타법이 많고 그래서 좀 배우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음. 아, 예, 기교가 많다고 해야 되나요, 그럼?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이 디스코 장구 같은 경우는 정해진 타법 몇 가지를 가지고 응용 타법도 몇 가지가 들어가긴 하지만 정해진 타법을 가지고 거기에 4분의 4박자의 음악을 맞춰서 춤도 추고 노래도 같이 부르고 이렇게 장구도 치고 이렇게 한다고 보면 되거든요.
예, 예, 아, 음, 예, 어, 예, 아, 예,
그래서 쉽게 누구나 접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디스코 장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럼으로써 또 생활에 활력소도 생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너무 좋아요.
예.
예, 배우는 분들도 너무 좋아하세요.
<laughs> 그러시군요.
예.
디스코 장구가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될 듯 싶은데 방금 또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거기에 덧붙여서 설명 드리겠습니다.
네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선은, 자, 국장님께서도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가요나 이런 4분의 4박자 음악에 들어가는 그런 노래들은 대부분 처음에 바로 노래 가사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처음에 전주가 딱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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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그리고 1절 나오고 중간에 또 간주가 나오게 되죠.
네,
간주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2절이 시작되고 마지막에 또 그냥 땡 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마지막에 또 어느 정도의 여운을 남길 수 있는 정도의 또 가락이 나오거든요.
예, 예, 예. 아,
그럼 거기에 맞춰서 계속 타법만 치면 또 재미가 덜 있겠죠.
맞아요.
그래서 그 중간, 처음과 중간과 마지막에 음악에 딱 맞도록, 예, 그리고 가사에 맞도록 춤과 이렇게 율동을 같이 접하게 되는데, 이 디스코 장구는 같이 음악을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흥겹게 막 흔들면서 하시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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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어깨춤을 많이 추시는군요.
예, 보면서도 가만히 들을 수가 없고, 예, 그렇죠.
잊지를 못해요. 예,
쿵짝 쿵짝 쿵짜자자작 하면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어깨춤이 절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심신에, 예, 그리고 정신에도 예, 그렇죠.
음, 예, 맞아요. <laughs> 예, 심신에, 정신에.
모두 좋다고 할 수가 있죠. 그렇죠.
아, 그러면 상당히 좋은 일을 하고 계시는 거네요.
예.
<laughs> 예, 예.
그렇죠. <laughs> 감사합니다. 좋게 또 봐주셔서.
우리 국민들이 디스코 장구와 난타를 쉽게 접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음. 아, 그, 저도 이쪽 부안에서 처음 배울 때는 가르치는 곳이 많지가 않아서 쉽게 접하지를 못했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정읍도 가보고 전주도 가보려고 하고 여러 군데 타 지역을 가서 가르치는 곳을 찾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부안에 이 고고장구, 디스코 장구를 가르치는 곳이 몇 군데가 있어요. 저희 말고도.
예, 보면 상당히 많은 숫자인 것 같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근데 제가 처음으로 시작했습니다.
아, 선구자시군요.
네, 그렇죠.
<laughs>
<laughs> 예, 이렇게 배워야 되는 곳이 배울 수 있는 곳이 여러 곳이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그 학원비?
네. 네.
수강료라는 게 있어서 보통 부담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예. 맞습니다.
특히나 이곳은 좀 우리는 좀 시골에 속하는 곳이잖아요.
예, 예.
그래서 도심지보다 학원비가 조금 비싸고 하면 다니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네. 예.
그래서 그 주민자치센터라고 지자체에서 하는 곳이 있죠.
네. 어, 예. 네.
각 면마다 읍마다 있는데 그곳에 다행히도 우리 부안군에 두 곳이 있습니다.
네. 네.
부안읍과 동진면에 이렇게 디스코 장구를 이렇게 가르치는 곳이 있어서 그곳에 가시면 무료로 누구나 배울 수 있으니까 나이 상관하지 마시고요.
네. 아.
그냥 마음껏 남녀노소 누구나 열려 있으니까 오셔서 이 재미있는 흥겨운 디스코 장구 그리고 고고 장구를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면 부안군민 어느 분이시든 부안읍하고 동진을 가시면 배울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부안 국민이니까요.
어? 예, 그렇군요.
네.
<laughs> 현재 우리 부안군에 100여 명 정도의 디스코 장구를 연주하는 분들과 앞으로 또 디스코 장구를 접하게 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말씀이 있으시다면 부탁드립니다.
예. 이제 그 북난타를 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요.
네.
그래서 북난타 한마당도 해마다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처럼 이제 이 부안에 디스코 장구를 하시는 분, 고고장구, 디스코 장구를 하시는 분들도 지금 현재 100여 명이 지금 조금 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예, 정회원들만 봤을 때 이제 이런 분들도 1년에 한 번 정도는 그 단순히 고고장구, 디스코 장구다라고 정하지 않고 다듬이 난타나 그다음에 요즘 숟가락 난타도 같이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예, 이렇게 여러의 장르지만 이렇게 각기 다른 악기를 가지고 칠 수 있는 타악 한마당으로 해서 1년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백인의 타악인들 해서 이런 그렇죠.
<laughs> 네. 예. 축제도 예.
프로그램이 생겼으면 좋겠거든요.
예.
정말.
앞으로는 또 그런 축제도 준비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고 싶은 게 꿈입니다.
네.
예.
윤현숙 단장님과 단원분들이 이 자리에서 연주를 부탁드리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그럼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오늘 바쁘신데도 인터뷰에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불러주셔서.
그럼 저는 멋진 디스코 장구 연주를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해당과 비보시는 성관에 절대 따라가는 종각 선생 19살 동생 시가 정변에 맞춰 사랑하는 이름 종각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고 가지를 마고.
네.